세리머니가 무슨 뜻이에요? 애쉬 맞아요?
네, 그 제가 하는 게임.
애쉬 세리머니 어떻게 하다 만드신 거예요?
아, 그거요? <laughs> 그 백호랑 저랑 게임하다가 이제 bottom 듀오 갔는데 6분에 13death인가 해가지고 본기 형이 개벌레 듀오라고 해가지고 <laughs> 그때부터 이제 백호 애쉬가 똥 싸가지고 그때부터 이거 하기로 했어요.
서포트셨어요?
아, 저는 서포터. 그때 그 백호가 카이팅을 못한 거지.
원딜 얘기도 들어보고 싶어서 한번 해명 한번 해주세요.
제가 일단 원딜 유저가 아니고요. 제가 kiting을 못하는 거는 민혁이 형이 서포터를 너무 못해서 그랬던 겁니다. 서포 차이.
네? 이거요? 찢었다는 뜻입니다.
그 전광판에서 더 줘야 되는데? 이거 아니야? 우리 와이프가 만들어준 건데 다 써먹네. 네. 나 되게 잘했지라는 세리머니예요. 무심한 듯 하면서 짜잔 약간 이런, 나 잘했지 약간 이런.
섹시가
내 와이프가 만들어준 거예요. 와이프.
섹시 아니야, 섹시.
그 오른이라고 약간 뚱뚱한 탱커 같이 애는 있어요.
네. 네.
걔가 이제 필살기 부를 때 웅 하거든요.
아, 그 풀피리 부는 거?
예. 그거 따라 엄청 꿀꺽꿀꺽이 아니라. 꿀꺽 아닌데?
그러니까요.
뿔피리 우.